너 그거 듣지 말라고. 너 그거 듣지 말라고 했잖아. 목구멍보다 더.
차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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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온다.
깡패들. <laughs> 리얼 깡패다.
무대다. 뭉쳐져 있다. 무대다. 아, 야, 가림막도 있네. 야, 저거 부수고 있다가 초가 이렇게 좀 뒤에 안 보이게.
안녕하십니까, 기린왕입니다. 오늘 제 생일인데 저와 함께하는 또 친한 형들이 제 생일빵을 또 준비해 주셨다고. <laughs> 생일빵이 이겁니다, 이거. 미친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이거 7개를 다 깨야 됩니다. 깨야지 집에 갈 수 있어요.
나도 맞았어.
자, 7개.
유승용 기모띠.
자, 다음 영상은 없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
자, 찍고 있습니다.
망했다, 망했다.
야,
자, 3만원. 깨가는 받아야죠, 여러분.
이거 어디예요? 우리 전화하는데요?
자, 저희 지방방송. 지방방송.
모서리로 치면 안 돼요, 진짜.
이거 나 발바닥 때문에?
오!
이거 나 발바닥 때문에? 이거 어떻게? 야, 잘못 산 거 아니야 이거? 아, 이거 잘못 산 거 같아 이거. 잘못 산 거 같아
부러졌어, 부러졌어.
부러졌어, 부러졌어.
형, 이거 다시 살짝 치면 부러져요. 아, 잘못 쳤는데 부러졌어. 얼마나 세게 팬 거야.
아까처럼
아! 이미 부러진 걸! 이미 부러진 걸, 이미! 다음.
잘못 산 거 같아.
깨가 주시고.
어디 맞으면 그냥 또 줘?
팔뚝 가겠습니다, 팔뚝.
이거 아닌 것 같은데? 안 깨진다, 안 깨진다.
망설이면 안 돼요.
가자! 안 부서진다. 와!
미친 것 같은데? 너 오늘 나가겠습니다.
나이스, 나이스. 괜찮아, 괜찮아. 다음 또 있어. 아, 맞을만 해요, 아직.
어디 맞을래?
네!
네?
배?
야,
<laughs>
잘못하면
자, 과연. 오! <laughs>
아!
너야.
잘 깨져야 돼. 큰일 나야 돼.
돈, 돈, 돈.
아, 존나 아파, 진짜.
자, 깽값 주세요, 깽값.
주위가 지금 조용해졌어요. 주위가 다 조용해졌어.
여기 옛날부터 생일빵 장소 아니야, 여기?
한 개 남지?
감사합니다. 진짜 손질 안 되는 종목이에요, 여러분. 진짜 겁나 아파요. 허벅지, 허벅지.
어우.
야, 3대 400.
자, 한 손, 한 손이야, 한 손. <laughs>
진짜 못됐다. 악마다, 악마다.
와! 나 종아리 할래. <laughs> 계속 찍고 있어.
난 되게 속이 차 보였죠? 몇 개 남았어, 몇 개?
아니야, 너 이거.
아!
두 개, 두 개, 두 개.
두 개 남았어, 두 개.
형, 승모근 때문에 승모근. 전동이 안 했구나. 끊어치기, 끊어치기 달인. 저처럼 끊으시면 돼요.
어디 맞을래?
엉덩이, 엉덩이. 아니, 뭐야? 등 깎였어. 등이 깎여가지고.
부서졌어, 부서졌어.
마무리, 마무리.
나무 안 치.
아니, 정목이 부러진다.
300은!
이거 너무 세가졌어.
진짜 겁나 딱딱한 거 같았어.
하나 남았어, 하나?
영화랑 너무 다른데?
하나, 하나? 하나야, 하나? 하나, 마지막 하나!
네, 동영인데.
자, 여기 자막 들어가면 용역 아저씨 검도 1단. <laughs> 자, 끊어치기의 달인. 자, 때리는 건 잘하는데, 부셔본 적은 없답니다.
형, 잠깐 한번 대보세요. 모서리로 휘두르시는 것 같은데. 이거 맞죠? 자꾸 모서리 돌려서 막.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봐. 모서리 자꾸.
치즈다 이거 목소리.
너무 끊어, 끝이면
<laughs>
진짜 안 돼요. 양초 진짜 안 돼.
약해졌어, 기린왕.
가자!
가자! 아, 아파. <laughs> 역시 검도 1단. 검도 1단. <laughs> 검도 1단. 역시.
무지개 안 부러지게 잘 때리네.
혹시 해동검도 하셨어요? <laughs>
다리 때려, 다리. 아, 허벅지가 나. 허벅지가 나. 눌러, 눌러.
끝까지 이렇게.
체중 실어서 눌러야 돼.
네 손도 조심해. <laughs> 오호!
하나 왜 남은 거야?
하나 왜 남은 거야? 왜 남은 거야?
아니, 왜 사람 수만큼 가져왔어? 여섯 개 갖고 왔어야지.
그럼 격파하자. 아니, 로우킥 격파. 로우킥 격파해.
이렇게 말고 그냥 이렇게. 이렇게. 간다.
아, 잠깐만, 뒤쪽으로 날아간다. 각도만 바꿔, 각도만.
엉덩이.
손 차는 거 아니야? 오호! 기린아!
다 맞다, 다.
기린아! 기린아! 기린아!
짜!
아! 자, 이거 땔감으로 쓰면 되겠다.
여러분, 그동안 즐거웠습니다.
즐거웠어요. 자, 치우자, 얘들아.
뭐 하는 거지?
<laughs> 자, 다 청소는 합니다. 담배꽁초는 안 주워.
지역 사회에 도움이 되는, 지역 사회에 이바지가 되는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민준이 생일 축하합니다. 아예 하지 말고.
아! 우와! 아! 감사합니다. 아! 맛있겠다.
크림 묻혔어. 크림 묻혔어. 맛있어.